예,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엘파마의 환타시아 카본 제품입니다. 아, 에스 이십구 팔천오백 엑스티 십이 단 모델로, 예, 중요 스펙은 포크는 폭스 리듬 삼십이 에스씨 백십에 십오 큐알 방식의 X를 사용했습니다. 자, 먼저 포크부터. 폭스, 예, 리듬, 폭스 로고가 새겨진 리듬 삼십이 씨, 삼십이, 예, 이게 삼십이 밀리미터. 뒷변속기는 알디엠 팔천백 에스지에스, 어, 일에 십이 단 엑스티고요. 이 단 전용입니다. 뒷변속기, 예, 엑스티 쓰고요. 체인 휠은 crank arm이죠. 에프씨엠 팔천백 일 단 삼십이 티입니다. 엑스티 체인링의 삼십이 티입니다. 변속 레버는 에스엘엠 팔천백, 예, 엑스티 십이 단 밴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 sprocket은 씨에스엠 칠천백 십이, 예, 십이 단 에스엘엑스 십에 오십일 티. 카세트는 에스엘엑스를 사용했고요. 다 십이 단 전용입니다. 체인은 씨엔엠 육천백 십이 단 백십사 링크 디오르. 체인은 디오르. 휠셋은 허브 디티 삼칠공, 예, 디티 스위스의 삼칠공 허브의 이십팔 홀, 예, 백십에 십오 티에이 제품입니다. 림은 환타시아 카본 이육이 모델로 이십구 인치에 이십팔 홀입니다. 스포크 필라를 썼고요. 타이어는 비토리아 매지칼 이십구에 이 점 일 엑스씨 trail용으로 백이십 티피아이로 고급의 타이어를 썼습니다. 이렇게, 어, wheelset을 조합을 했고요. 이륙이 환타시아 이륙이, 예. Tubeless ready로 나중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Tubeless를 사용해도 된다 하는 내용이고요. 예. 그 다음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예. 비토리아 매지칼이라고 딱 되어 있죠. 이렇게. wheelset은 디티 삼십오.
백팔십 밀리미터 로트, 예, 엠티 오백. 로트는 알티 오십사 백육십 밀리미터, 앞에는 백팔십 밀리미터를 썼고요. 브레이크셋은 비알 엠티 오백입니다. 안장은 셀레 이탈리아의 엑스포 부스터 슈퍼플로우 망간 레일이고, 안장 예, 셀라 이탈리아의 예, 엑스포 안장. 예. 핸들바는 브렌타 스트라이버의 알루미늄 제품으로 아주 경량 알루미늄을 썼습니다. 삼십일 점 팔 밀리미터에 칠백이십 밀리미터를 썼고요. 스템은 마찬가지 브렌타 스트라이버로 삼십일 점 팔에 칠십 밀리미터를 썼습니다. 시트포스트는 브렌타 스트라이버 삼십일 점 육에 사백 밀리미터를 썼고요. 자, 카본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조합되어 있고, 예, 구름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쳇 소리가 예, 이렇게, 어, 경쾌하게 아주 잘 들리죠. 자, 바퀴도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엑스라지까지 나오고요. 색상은 pearl black, pearl navy, chrome red 이렇게, 어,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되고, 현재 소개하는 제품은 large 사이즈로 예, pearl black 모델입니다. 자, 자, 이상으로 엘파마 판타시아 이십구 S 모델 팔천오백 엑스티 십이 단 모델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며, 어, 안전하게 라이딩하고 여러분들의 꼭 맞는 자전거를 선택하셔서 정말 멋지고 행복한 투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